더욱이 연세가 한 50세, 60세 이상 되신 분들은 뼈에서 진이 잘 나오지 않아서 아무리 튼튼한 실로 봉합을 잘 해놔도 재파열되는 확률이. 안녕하세요. 제애정형외과 서희수 원장입니다. 오늘은 회전근개 파열에서 수술과 비수술의 원리를 비교를 하려고 해요. 많은 환자분들은 찢어진 어깨 힘줄을 붙여야만 완치가 되는 것이 아니냐라고 물어보시는데요. 그렇다면 수술이 회전근개 파열의 근본적인 치료법인지, 반대로 비수술적인 방법들은 어떤 원리로 치료에 도움이 되는 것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깨 회전근개 파열은 아시다시피 노화로 인해서 어깨를 움직여주는 다양한 힘줄들이 서서히 찢어져서 파열되는 그런 질환이 되겠는데요. 이 찢어진 어깨 힘줄 꼭 다시 봉합을 해야만 치료가 되는 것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기 전에 환자분들께 먼저 제가 묻는 것이 있습니다. 회전근개파열 환자분들은 힘줄을 붙이기 위해서 병원에 가시는 걸까요? 아니면 어깨 기능을 회복하기 위해서 병원에 가시는 걸까요? 이게 같은 질문 같은데 묘하게 다르거든요. 정답을 바로 말씀드리면 힘줄이 뼈에 붙는 것과 치료가 되는 것은 조금 별개의 것이란 것입니다. 상당히 어려운 개념이긴 해요. 아니, 찢어진 것을 붙여야지 낫는 것이지 지금 무슨 똥딴지 같은 소리를 하는 것이냐라고 환자분들께서 반문하시는데요. 우리가 정상적인 어깨 기능을 하기 위해서는 힘줄이 무조건 붙어 있어야만 되는 것이 아니고요. 이 힘줄 간의 밸런스가 잘 맞아야 되는 것입니다. 팔을 위로 올릴 때는 위로 올리는 앞뒤의 힘줄들이 팔을 들어 올리는 것이고, 이때 팔을 아래로 내리는 힘줄은 기능을 안 해야 돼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팔을 돌리거나 할 때도 움직이려는 방향의 힘줄들이 힘의 균형이 잘 맞으면은 어깨 기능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찢어진 힘줄을 어깨에 붙이지 않더라도 각 힘줄들 간의 힘의 균형이 잘 맞으면은 충분히 어깨 기능을 수술한 것과 동일하게 회복할 수 있다라는 것이 바로 다양한 논문들의 결과가 되겠습니다. 이것을 의학용어로 힘의 균형 원리라고 해요. 영어로는 force couple이라고 하는데요. 포스, 영어로 힘이고 커플은 균형입니다. 우리 커플끼리 간다 할 때 그 커플이에요. 그래서 의학적으로는 반드시 찢어진 힘줄을 뼈에 붙이지 않아도 힘줄과 힘줄 간의 균형을 맞추는 다양한 방법들이 개발되어 있고요. 최근에는 생물학적 복원술이라고 해서 꼭 수술을 하지 않고도 찢어진 힘줄의 주변부를 강화를 해서 힘줄의 이 힘의 밸런스를 맞추는 다양한 방법들이 시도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바이오콜라겐 주입술을 들 수 있는데요. 파열된 힘줄이 있으면 그 주변부 힘줄에 특수한 콜라겐을 주입을 합니다. 영상을 보면서 이 생물학적으로 합성된 콜라겐을 주입을 하게 되면 회전근개 성분인 콜라겐이 들어가서 점차 점차 주변부를 강화하는 그 리모델링 작업을 거치게 돼요. 마치 아파트 리모델링처럼 힘줄도 리모델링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후에 주변 근육을 강화하는 재활 운동을 병행을 하시면은 대부분의 경우에는 수술과 비슷한 정도의 어깨 기능을 회복되는 것이 논문으로 입증된 바 있습니다. 즉 중요한 것은 힘줄을 붙이는 것이 능사가 아니라 통증이 없이 어깨 기능을 회복을 하는 것이 우리 치료의 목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렇다면 또 환자분들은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잖아요. 아니, 왜 복잡하게 그런 걸 해? 그냥 힘줄을 붙이면 끝 아니야? 라고 물어보시는데요. 찢어진 힘줄을 붙인다고 해서 100% 기능 회복이 되는 것은 아닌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찢어진 힘줄을 봉합하는 수술을 해도 그 자리가 원래의 힘줄 조직으로 낫는 것이 아니에요. 원래의 힘줄 조직이 아니라 흉터 조직, 섬유 조직으로 낫기 때문에 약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재파열이 될 수 있고요. 설사 그것이 붙어 있다 하더라도 제 기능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면은 MRI를 찍든 내시경으로 들어가든 힘줄이 흉터 조직으로 붙어 있어요. 그런데 붙어 있는 힘줄 자체가 별다른 기능을 못하고 막대기로 건들면 쑥 들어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없는 거랑 있는 거랑 별 차이가 없잖아요. 이렇게 흉터 조직으로 낫는다는 단점이 있겠고요. 두 번째는 수술 후 재파열입니다. 회전근개 파열이 발생하는 위치는 힘줄과 힘줄 사이가 아니에요. 뼈와 힘줄의 부착부거든요. 그래서 이 두 부위를 붙인다 하더라도 서로 다른 물질이기 때문에 잘 붙지를 않습니다. 더욱이 연세가 한 50세, 60세 이상 되신 분들은 뼈에서 진이 잘 나오지 않아서 아무리 튼튼한 실로 봉합을 잘 해놔도 재파열되는 확률이 20%에서 50% 이상까지 보고되고 있어요. 문제는 수술 후 재파열이 발생할 때는 그 실, 봉합을 한 실 주위까지 더 뜯어지기 때문에 이만한 구멍이 이만하게 더 크게 파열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이러한 수술의 단점이랄까 후유증들이 있기 때문에 함부로 수술을 하지 않고 생물학적인 복원술을 먼저 시행을 하고 있고요. 교과서적으로는 3cm 이상의 큰 대형 파열이거나 어깨 기능이 심각하게 저하가 돼서 팔이 아예 안 올라간다 할 때는 수술을 바로 선택을 할 수 있지만, 그 외의 경우, 즉 3cm 이내의 파열이거나 어깨 기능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되는 상태, 그리고 연세가 한 중년 이후일 때는 먼저 이 비수술적인 시술이나 복원술을 시행을 해보고 그래도 정 안 될 때 한해서 수술을 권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어깨 회전근개파열 반드시 수술을 해야 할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중요한 것은 물리적으로 붙이는 것이 아니라 통증 없이 어깨 기능을 회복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애정형외과 서희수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